안녕하세요. 클릭 선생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교통수단 마스터 이 단계 팔 주차 나는 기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뭐 만들었었죠? 치치포포땡 기차친구 만들었었죠? 짜잔! 이렇게 여기 연기가 펄펄 나는 기차친구 만들어봤었어요. 자, 근데 이 기차친구는요, 어디로 다닐까요? 그래요. 치치포포 기차는요, 철길로 다녀야 돼요. 레일이 있어야지 치치포포 기차가 고속전철이 되어서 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이랑 기찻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동안 패턴 놀이를 너무 많이 해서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하겠죠. 근데 기찻길에는요, 특징이 있어요. 자, 볼까요? 제가 한번 기찻길을 연결해 봤는데요. 사이사이 구멍을 뚫어줘야 되겠죠. 이 사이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래요. 자갈이 채워져 있고요. 여기는 기차가 지나갈 수 있는 레일이 깔려져 있어요. 자, 레일이 튼튼하게 잘 깔려져 있고요. 레일도 잘 변경해야 기차가 잘 갈 수 있어요. 자, 역장 아저씨가요, 뭘 흔들어 드릴까요? 깃발을 흔들어 주시죠? 자, 빨간 깃발 흔드시면 어떻게 되죠? 멈춰주세요. 자, 초록 깃발 흔들어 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승객 여러분 타세요. 그래서 우리 오늘 이렇게 역장 아저씨 놀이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깃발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기차 레일을 깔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저는요, 노란색으로 이제 기차가 지나가는 길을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한번 하고요. 자, 여기 친구 한 번 더 두 개 달았어요. 자, 이쪽 라인을 깔아줘야 되겠죠. 한 번은 그 다 달지 않고요. 건너뛰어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이는요, 무슨 색깔로 해줄까요? 저는 검정색과 노란색을 사용했거든요. 선생님들도 편한 색깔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친구들한테요, 기차 레일은요, 이렇게 깔리는 패턴 모양을 잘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봐요. 검정, 노랑, 검정, 노랑, 검정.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자, 이거는요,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어떻게 해야 돼요? 협동작품으로 길게 만들어야 기차를 보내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서 연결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검정, 노랑, 그 다음에 검정, 노랑, 검정. 자, 요렇게 연결을 해주라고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해 주는데요. 자, 여기는 첫 번째가 어떻게 해야 돼요? 튀어나오지 않은 친구로 시작해야 된다는 걸 강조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한 친구마다 요렇게 만든 다음에요. 우리 선생님이 가운데서 중재로 요렇게 두 개씩만 연결해 주고요. 자, 우리 친구 요거 다 만드는 친구 오셔서 여기 붙여주세요. 자, 딸깍 붙이면 요렇게 합쳐져서요, 기차 레일이 쫙 깔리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겠죠? 한두 기차로 다섯 개씩 연결해서 만들어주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요. 어떤 친구는 욕심이 많아서 두 개 만들어서 가지고 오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검정, 노랑, 검정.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시작하는 부분을 꼭 가르쳐 주세요. 여기 들어간 친구가 시작을 해서 그렇게 해야 연결이 되는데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제 거만 연결이 안 돼요 하고 속상해하거나 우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그 부분을 잘 주의시켜 주시면요. 이렇게 해서 멋진 기차길이 연결되도록 할 거예요. 짜잔! 이렇게 연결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되는 거는 우리 선생님들이요, 친구들한테 잘 가르쳐 주시고요. 저는 지금부터 여기 기차에 갈 수 있는 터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제가 터널을 선생님들한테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터널을 지나가기 전에요, 뭐도 있어요? 지금 신호등 친구 보이지요? 자, 기찻길에 보면요, 여기 레일과 함께 신호등도 같이 있어요. 다른 기차가 지나갈 때는 빨간불이 켜지면 멈췄다가, 자, 초록불이 켜지면 지나갈 수 있게 이런 것도 우리 친구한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터널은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간단해 보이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욕심이 많아서 되게 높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너무 낮으면 우리 기차가 지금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걸 조절하기 위해서 한번 제가 기차를 지나가 보는데 딱 알맞지요? 자, 치치뽀뽀 땡. 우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근데요, 여기 레일을 더 깔아줘야 지금부터 기차 친구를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터널 친구를요. 제가 여기 연결 마저 하고요. 선생님들한테 터널을 어떻게 만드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딸깍딸깍 클릭 클릭 연결이 잘 되고 있지요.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 자, 친구들한테 다섯 개씩 연결하는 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요. 자, 한 줄 기차로 같은 색깔만 연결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더 편하게 연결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연결하는 친구만 많이 연결하는 그런 일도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다섯 개씩 만들어 와서 선생님 중재하에 가운데 달아주시고 연결하시면 더 아이들하고 공동 작품을 만드는데 한 명도 빠짐없이 잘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한 개씩 빼주시고요. 연결해 주시고요. 자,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연결해 봤습니다. 자, 기차가 지나갑니다. 자, 치치뽀뽀 땡. 자, 지금부터 터널은요, 지금 이렇게 짧은 터널도 있겠지만요, 긴 터널도 있어요. 자, 선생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제가 두 줄만 했는데 우리 친구들하고 활동할 때는요, 긴 터널 만들어서 이쪽에서 슉 보내주는 것도 진짜 재밌겠죠. 자, 터널 연결하는 거에는요, 지금 한쪽 줄은 열 개를 연결하시고요, 한 줄은 열한 개를 연결하셔야 돼요. 자, 만약에 긴 터널을 연결하실 때도 그렇게 해야 터널이 여기에 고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봐요. 열 개 연결됐죠? 우리 친구들한테요. 자, 이렇게 열 개를 연결해서 구부러지면 이렇게 해서 터널이 연결될 수 있다는 거를 가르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터널이 지금 길게 만들려면 옆으로 다시 더 붙여주셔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 연결. 자, 터널을 달기 전에요, 우리 선생님들이요, 우리 친구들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만 막 계속 연결하면 우리 친구들이 터널만 만들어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들이랑요, 이걸로 돌돌 말아서 달팽이집도 만들어 보고요. 자, 돌돌 말아서 망원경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더욱 재밌어 하겠죠. 자, 연결해서요. 짜자자잔 이렇게 말아서 와, 멋진 망원경도 되고요. 자, 이렇게 말면 이야, 정말 달팽이집처럼 된대요. 자, 이 친구들을 펼쳐서 여기다가 이제 고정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쪽이랑 이쪽이랑 지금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기차 레일에는요, 한쪽에는 튀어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가능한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쪽에는 열 개고 한쪽에는 열한 개를 달아주라고 말씀드렸죠? 자, 아까 지금 좀 전에는 다 열 개씩만 달아서 마지막 하나를 달아서요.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해서 터널이 만들어지겠어요. 자, 보시면 여기 있는 친구가 비었죠? 이 친구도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기차를 더 길게 만들려면 한쪽은 하고요. 다시 연결해 주시면요, 얘가 잘 고정이 돼서 치치포포 지나갈 수 있는 기차가 만들어져요. 자, 터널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터널 친구가 어떻게 할까요? 지나갈 수 있을까요? 자, 갑니다. 치치포포 땡 치치포포 이렇게 지나가서, 자, 저쪽 친구가 이쪽 기차를 잡아줄 수 있게 연결해 주셔서 기차 놀이를 해주시면 진짜 재밌는 활동이 되겠죠. 자, 요거는요, 공동작품으로 마지막에 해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재밌어서 절대 집에도 가지 않는다고 한답니다. 자, 연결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멋져졌죠? 자, 여기 있는 친구들 잘 보일지. 자, 이렇게 하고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차 길려 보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지포 지치포포 땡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자, 지금은 빨간불이에요. 멈춰주세요. 자, 선생님들 오늘도 수업 열심히 하시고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